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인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락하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갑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2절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룻다에서 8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있던 애니아를 치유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적적인 사건은 단순한 병고침을 넘어서서 영적인 부흥의 불씨가 되었고 한 지역 전체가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사도행전 9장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울의 회심 이후 초대교회가 유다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전역에서 평안을 누리고 성장하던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도로서 순회하는 사역을 하며 각 지역의 성도들을 방문하고 있었습니다. 룻다는 현재 로드로 예루살렘에서 롯바로 내려가는 길목에 위치한 도시였습니다. 지중해 연안에서 약 18km쯤 떨어져 있는 지역이었고 샤론 평야는 갈멜산에서 욥바까지 이르는 비옥한 해안 평야 지대였습니다. 본문을 보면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에만 머물지 않고 적극적으로 순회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라는 표현은 이미 룻다의 신앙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지요. 애니아는 그리스식 이름이고 이방인이거나 헬라파 유대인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8년간 침상에 누워 있었다는 것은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중풍은 당시 의학으로는 치유가 거의 불가능한 질병이었지요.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치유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이 분명히 그렇게 하신다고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즉각적이고 완전한 치유를 명령했으며 실제로 애니아가 곧 일어났습니다. 이 기적을 본 사론 전 지역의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지요. 개인의 치유가 집단적인 회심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세 가지 내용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찾아가시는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십니다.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의 성도들을 찾아갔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8년 동안 침상에 누웠던 애니아처럼 우리가 절망과 무기력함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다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어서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리니 일어나라는 베드로의 선포는 단순한 육체적 그런 치유를 넘어서서 전인적인 회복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변화가 공동체의 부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치유가 룻다와 샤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개인에게 머물러 있지 않고 공동체 전체로 확산됩니다. 나의 변화된 삶이 주변 사람들에게 간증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개인의 영적 체험을 공동체와 나눈 것입니다. 지역사회 복음화를 위한 비전을 우리가 그래서 품게 됩니다. 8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있던 애니아의 치유는 단순한 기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관계적으로 마비된 상태에서 벗어나 일어서는 것이 복음의 삶입니다. 그리고 변화의 능력이 우리의 가정, 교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 전체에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가져오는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믿음으로 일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